이거 얘기를 아무도 안 해줬어. 아무도. 그리고 건물주들 자기들끼리 시시하면서 알고 있는 거예요.
음,
이 영상도 제가 여러분들 깨달으시라고 그래서 준비한 거거든요.
음, 네네.
안녕하세요. 생각을 실현하는 남자 창업오빠 강호동입니다. 오늘은 웃을 일 아닙니다. 지금 제가 폭탄 충격적인 영상이 하나 나갈 것 같은데, 이유는 장사하시는 분들이 이 영상 보면 내가 미친놈이었구나.
어,
시장에서 파장이 클 영상을 하나 폭탄을 터뜨리겠습니다.
와, 뭔지 진짜 궁금한데 그렇게까지 말씀하신다고 하니까 너무 기대돼요.
제가 오늘 이 장사하시는 자영업자분들 두 번, 세 번 볼 수밖에 없는, 그리고 잊혀지지 않는 영상 풀어보겠습니다.
어, 어,
네, 여기 자료 보시죠. 이게 자료가 뭐냐면 웬 임대 대 매입, 뭐 싸우자는 거야? 잠실은 뭐야? 이거는 제가 6년 전에 송리단길에 있는 매장을 임차를 제가 들어갔었던 현황이거든요.
네, 네네,
그래서 그 내용을 제가 지금 좀 보여드릴까 하는데, 당시에 제가 들어갔을 때 보증금으로 1억을 넣었고요.
네, 네네,
그 당시에 월세 이제 700만 원으로 제가 조금씩 오르긴 했지만 지금 현재 700만 원을 내고 있습니다.
음, 네네,
그래서 5년 동안 제가 4억 2천을 냈더라고요.
아,
근데 이거를 사람들이 당연하다고 생각해서 제가 이걸 부정해 드리려고 이 자료를, 장표를 갖고 온 거예요.
음, 어,
월세 낸 게 당연한 게 아니거든요. 근데 우리 다 당연하다고 생각하고 있잖아요.
어. 왜냐면 돈은 없으니까 월세를 내서라도 가게를 운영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게 미친 거라고요. 사업소득, 근로소득 말고 자산소득 갖고 가고 우리 건물주 된다 백날 내가 얘기한들 바뀌지 않으니까. 그래서 제가 그걸 스스로 깨달아야만 바뀌기 때문에 장표 갖고 왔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 매장을 나갔을 때 보증금을 반환을 받을 거 아니에요.
네,
여기에 권리금을 뺐어요.
그쵸?
실제로 지금 건물주 행동 봐서는 못 받을 상황이에요. 지금 갑질을 해갖고 그 자세한 건 또 나중에 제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음, 네,
중요한 건, 자, 이제 충격적인 사실을 드디어 공개하겠습니다. 그때 시세가 24억이었어요.
네,
그때 24억에 살 수 있었는데 이 건물주가 팔 수도 있었었거든요.
어,
더 대박은 그때 제가 투자 비용 equity 자기 자본이 6억이면 살 수 있었었어요.
네.
근데 그때 제가 너무 무섭죠. 아, 이 건물을 제가 사야 된다, 산다고요? 어이, 말도 안 돼요. 이랬었어요.
왜냐면 엄두가 안 나는 거죠.
네, 그때는 그냥 빚이라고 생각했던 거예요. 부채는 자산으로 재무제표에 들어가거든요.
네,
결국은 제가 그때 80% 대출이 나왔었고 20% 자기 자본과 부대비용만 있으면 6억을 살 수 있어서 못 썼던 거에 놓쳤던 거에 대한 한이 있고요.
네,
그래서 총 이때 대출을 3.23% 됐는데 그냥 평균 3.5%로 잡고요.
음,
월 이자 비용이 한 달에 560만 원 정도 냈었으면 됐어요. 근데 정확하게 팩트는 그때 제가 600, 700 이 금액을 내고 있었거든요.
네. 어, 근데,
그러니까 맞아요. 20% 정도 돈이 남아요. 근데 송정 라라브레드를 사고 나서 이걸 알게 된 사실이에요.
어,
그래서 결국은 하고 싶은 얘기는 만약에 이거를 제가 최근에 팔았더라면 지금 시세가 그리고 60억 됩니다.
네.
평당 거의 1억이 됐거든요.
아.
그거를 제가 매도를 하면 법인세만 내거든요. 그래서 22% 내면 28억이 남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31억이라는 돈을 날렸죠. <laughs> 날렸습니다.
솔직히 진짜 놀랐어요. 왜냐면 임대에서는 마이너스인데 매입할 때는 이자를 내고 대출을 다 받고 해도 저렇게 많이 남을 수 있는 건데 어우, 또 머리가 <laughs> 멈추려고 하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당시 이때 6억 있잖아요.
네.
이때 대출 일으켜서 이 돈을 아파트 살 수 있는 돈이었고요. 심지어는 지금 건물주 3층에 살고 있으니까 이거 사서 내가 거기 살았어도 됐었어요.
네.
더 충격적인 거는 이걸 보세요. 이거. 지금 우리가 부의 계층 사다리가 끊어졌던 게 이 부분이거든요.
네.
이거 얘기를 아무도 안 해줬어. 아무도. 그리고 건물주들 자기들끼리 시시하면서 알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악순환이 계속 되고 있는 거예요. 아는 것이 힘이다라고 했잖아요.
네.
그래서 우리가 힘이 없는 약자가 된 게 아닐까. 그러니까 이걸 계속 부정하고 비관하면 계속 장사해서 장사, 뭐 하나 파서 좀 이익 보고, 그러니까 장사로 해서 결국은 계속 골병만 드니까 이 악순환에서 벗어나지 못했다는 거죠.
정말 장사해서 건물주 되시고 싶은 분들은 바이블로 삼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정신 차리는 영상, 이 장표가 되고 여러 번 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되게 씁쓸하게 마무리.
<laughs> 네, 이게 슬프죠.
슬퍼요.
근데 희망이 있다.
네. 아.
자, 어떠셨어요? 오늘 영상 좀 충격적이죠? 혹시 이해가 덜 되면 한 번 또 보세요. 공유도 많이 해주시고. 그러니까 제가 이 영상을 내보낸 이유는 저처럼 실패하지 마시라고요. 저는 그래서 그 실패를 반면교사 삼아서 또 전화위복 만들어서 왔죠. 여러분도 그냥 헛똑똑만 되지 마시고 꼭 반드시 우리 장사 잘해서 건물주 되시라고요. 아시겠죠? 네, 감사합니다. 아자아자 화이팅!